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meat sauce omelette 만들어 보겠습니다. Omelette with meat sauce. 먼저 one onion, 양파 하나 있고요. Half carrot, 당근 반 개, two clove of garlic, 마늘 두 쪽, green bell pepper, 피망 반쪽 있, half green bell pepper, 피망 반쪽 있으면 되고요. Ground pork, 갈은 돼지고기 조금 있으면 되겠고요. 오늘 omelet이니까 달걀 세 개, three egg, 달걀 세 개 있으면 되겠고요. 오늘은 특별히 모짜렐라 치즈를 조금 넣어서 만들어 볼 거예요. 모짜렐라 치즈 하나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양파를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chops 다져주시고요. 이렇게 오늘 양파 medium 사이즈니까 하나 넣으면 되겠습니다. 큰 거는 반 개만 넣어도 돼요. 이렇게 반 개, 와, 양파 하나가 많네요. 이렇게 다져 넣으시고요. 그다음에 half 당근 반 개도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해서 이렇게 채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돌려서 chops 다져주시고요. 그것도 이렇게 돌려서 다져주시고요. 이렇게 당근이 막 움직여요. 이렇게 돌려서 chops 꼭꼭꼭꼭꼭꼭 이렇게 다져 넣으시고요. Garlic, 마늘 두 쪽도 얇게 슬라이스해서 다져주시고요. Green bell pepper, 피망, 피망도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해서 돌려서 chops 다져주시고요. 피망은 나중에 넣은 거니까 따로 두시고요. 자, 먼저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놓고요. 이건 포도씨 오일이에요. Grapeseed oil three tablespoon, one, two, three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ground pork, 갈은 돼지고기 넣어주시고요. Onion, 양파, garlic, 마늘, carrot, 당근 넣어주세요. 그리고 five minutes stir fry, 오 분간 볶아주세요. 자, five minutes, 오 분간 볶았더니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볶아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고기에 잡냄새를 없애줄 라이스 와인 청주예요. 청주 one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고루 볶아주세요. 이렇게 와인 술이 고기의 잡냄새를 말끔히 날려주거든요. 그럼 여기에 다, 다 날아갔으면 여기에 아까 썰어 남겨둔 green bell pepper 피망 넣어주시고요. 살짝 볶아주시고요. 피망은 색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요. 소스에 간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salt, 소금이에요. 소금, One small teaspoon 소복하게 넣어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솔솔 뿌려주세요. 그리고 고루 섞어주시고요. 여기에 고루 섞어주시고요. 고루 섞였으면 여기에 이건 토마토 소스예요. 토마토 소스 원, 투, 쓰리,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 이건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한 큰술 납작하게 넣어주시고요. 볶아주세요. 토마토의 신맛이 좀 날아갈 수 있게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이렇게 원 minute, 일 분간만 볶아주세요. 원 minute stir fry. 일 분간 볶았더니 이렇게 맛있게 소스가 잘 볶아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마지막으로 finally 이건 피자 치즈예요. 피자 치즈 하나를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맛이, 많으면 맛있으니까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살살 저어서 소스와 어우러지게 이렇게 해서 turn off, 불을 끄시고요. 이렇게 피자 치즈가 녹을 때까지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이제 피자 치즈가 녹을 동안 이렇게 꺼보, 얘 여열로 있게 이렇게 뚜껑 덮어 놓으시고요. 이제 다시 계란을 풀어 보겠습니다. 먼저 계란 세 개는 이렇게 two, three, 세 개 깨 놓으시고요. 여기에 salt, 소금 납작하게 one small teaspoon 넣어주시고요. 잘 풀어주세요. 달걀에 후추를 같이 넣으니까 후추, 달걀 색깔이 시커매져서 그냥 계란, 달걀만 풀 거예요. 이렇게 잘 흰자와 노른자가 잘 섞이도록 풀어주세요. 원으로 그리면 더 잘 풀리려나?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잘 풀어 놓으시고요. 계란이 풀어지는 동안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팬을 예열해 주세요. Preheat three minutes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 팬이 예열 다 됐으면 불은 low heat 약불로 하시고요. 이렇게 팬을 얹으시고요. 포도씨 오일이에요. 포도씨 오일 one tablespoon 넣어주세요. Tablespoon 넣어서 기름을 데워주세요. 기름도 데우고 후라이팬도 식힐 겸 이렇게 해서 one minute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에 달걀이 달라붙지 않거든요. 새 후라이팬은 괜찮지만 오래된 후라이팬은 달라붙으니까 이렇게 하면 안 달라붙어요. 가장자리까지 이렇게 기름이 잘 가도록 발라주시고요.
팬이 어느 정도 식으면 되니까, 와, 팬이 무거워요. 팬이 어느 정도, 기름이 어느 정도 달궈지고 팬이 약간 식었으면 기름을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풀어놓은 달걀을 부어주세요. 살짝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속이 공기가 좀 들어가도록 위가 흔들리지 않을 때까지 익혀주세요. 중앙에 이렇게 해주면 계란이 이렇게 들어가서 열이 조금 내려가서 계란이 안 타니까요. 타지 않게 위가 흔들리지 않을 때 속을 넣어주셔야 해요. 이렇게 꼭꼭꼭꼭꼭꼭꼭꼭 아직 흔들리니까 흔들리지 않을 때까지 이렇게 계란을 부어주시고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두께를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윗면이 익을 때까지, 아직 윗면이 흔들리니까 이럴 때 만지면 찢어지니까 이렇게 계속 익혀주세요. 윗면이 거의 움직이지 않죠? 아직 조금 움직이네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아까 만들어 놓은 sauce 고루 섞어서, 우와, 그렇게 섞어서 중앙에 얹어 주시고요. 이렇게 앞면으로 좀 많이 나오게. 오늘은 속에 <coughs> 무엇이 들었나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앞면으로 고루 펴주시고요. 이렇게 반만 조금만 감싸. 오늘은 속재료가 무엇이 들었나 보여지기 위해서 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놓으시고요. 자, 중앙에 omelette, meat sauce omelette 다 됐습니다. 아, meat, 어, omelette with meat sauce.